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3절로 43절 말씀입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이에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십자가, 십자가는 당신을 위한 수치입니다. 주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는 능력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 주옵소서. 우리를 잠잠케 하옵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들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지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복받는 능력의 삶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사신 일곱 말씀 중에 중요한 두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못 박는 무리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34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린 후에 제일 먼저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도 온전한 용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시편 32편 1절 말씀에서 다윗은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용서를 받아 그 누구도 빼달 수 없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구원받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부와 재물을 가지고 아무리 행복하게 살려고 해도 그 돈 가지고는 마음속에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건강은 언젠가는 잃게 될 것이고 힘들게 할 것이기 때문에 건강도 우리에게 결코 행복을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돈이 많이 있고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여도 그 마음에 죄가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사실을 믿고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될 때 우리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죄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믿고 죄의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여 죄 용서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못 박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이와 같은 기도는 결코 쉽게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제일 먼저 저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을 때 그 기도를 듣고 있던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35절 말씀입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아멘. 군인들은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관리들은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한편 강도까지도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비방합니다. 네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면서 내 자신은 구원할 수 없느냐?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유대인의 왕이라면, 그리스도라면 지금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희롱과 조롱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더라면 우리는 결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없으셔서 힘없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지은 죄는 영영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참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순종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피 한 방울을 다 쏟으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 비난하며 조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떤 잘못도 행하지 않으셨지만 오늘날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 거절하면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자기들이 지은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구세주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구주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 등지고 예수님 거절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 곁에는 두 강도가 매달려 있었는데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한편의 강도는 자신이 죄인인 것을 예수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먼저는 내가 하나님 보실 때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예수님께서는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신데 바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구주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예수님께 겸손히 나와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서 구원받기를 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평 강도처럼 예수님께 구해야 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여러분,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구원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평 강도는 마지막 기회를 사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 믿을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때를 놓치지 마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 나오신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당신을 위한 수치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옷은 다 벗겨지시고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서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꺾어서 홀처럼 쥐어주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으며 희롱하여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희롱하면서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치면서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달려있던 한 강도는 자신도 죄인인 주제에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봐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조롱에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으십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자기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대제사장들도 또 서기관들도 장로들도 함께 희롱하며 비웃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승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리를 위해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중국 역사가 있습니다. 한 나라를 세운 유방은 항우와의 기나긴 싸움을 통해서 결국은 패권을 차지한 사람입니다. 초한지에 나오는 항우와 유방의 기나긴 싸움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는 항우가 유방을 제거할 목적으로 홍문에서 연회를 개최합니다. 죽음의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그때 유방의 책상인 장량이 어떤 수모를 당하더라도 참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일단 살아남아야 천하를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유방은 자기 힘이 아니라 자기를 돕는 장량과 한신, 번쾌와 같은 영웅들의 도움으로 목숨을 연명합니다. 항우와 유방의 마지막 싸움인 해하 전투에서 승리하기까지 기나긴 8년간의 싸움에서 항우는 늘 승자였습니다. 하지만 천하를 통일하고 한 나라를 세우고 새로운 황제가 된 사람은 유방이었습니다. 유방에 대한 리더십 연구가 참 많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유방은 귀족도 힘 있는 사람도 아니었기에 역발산의 기세라고 불리던 항우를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유방은 눈앞에 보이는 전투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 앞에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부끄러움을 참고 수치를 참을 수 있었던 인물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꿈을 가지는 것, 바라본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셨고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십자가를 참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수치를 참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수치와 조롱과 비웃음 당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수치, 비방, 조롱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수치와 비방과 조롱을 극복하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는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수치와 비방과 조롱 후에 부활이 있습니다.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후에 면류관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후에 최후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형틀로서의 수치이며 저주의 죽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수치나 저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시작입니다. 생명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수치를 영광으로 바꾸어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수치를 능력으로 바꾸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해서 많은 부귀 영화를 누리며 안일하게 살아가는 생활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의 부요함을 버리심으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수치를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내 자신을 비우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수치를 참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가정과 이웃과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능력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